아마노 이와토 효과가 스피릿 몬스터여서 end phase가 되면 이제 패로 되돌아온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제 아라메시아의 의를 사용하면 그 일반 소환된 몬스터의 효과는 발동시킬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의를 발동하고 이와토를 내며, 이와토는 이제 사실상 패에도 통하는 스킬 드레인이 되는 거죠. 이제 패 묘지에서도 발동이 되는 스킬 드레인이 되면서 간단하게 막아버릴 수 있는 흉악한, 어떻게 보면 메타비트, 용사 메타비트 덱이죠. 한번 그럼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전개 가능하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어리석은 매장 발동 해가지고 수견사 묻어. 어디 갔어? 오케이. 그리고 묘지에 있는 수견사의 효과 발동 제외하고 의를 들고 옵니다. 그 다음에 의 발동. 오케이. 그 다음에 수비로 꺼내주고 앞면으로 운명의 여로까지. 그리고 여로의 효과 발동. 그리폰 라이더 들고 오고, 이거 그냥 말살의 지명자 버릴게요. 이거 솔직히 이제 쓸 일 없거든? 그냥 이거 버릴게. 좋아. 그 다음에 그리폰의 효과 발동. 수비로 하고 여로의 효과 발동. 장착카드 들고 와. 그 다음에 이와토 그냥 내서 필드에 영구적으로 남겨주고, 여기선 좀 고민 좀 해볼게요. 이와토한테 드라코백을 장착시켜줄까? 아, 잠깐만. 이게 전투로 한번 파괴 안 됨이 좋긴 한데 이번에는 그냥 둘게요. 이번에 상대방 이제 예감이 좋아. 굳이 장착 안 시킬게요. 그냥 turn end. 아, 생각해보니 나 패트랩 못 쓰니까 그냥 이거 갖다 버릴걸. 맞네. 말사이 살릴걸. 어차피 나도 패트랩 못 쓰는데. 오케이. 다음부턴 그렇게 하겠습니다. 베너티 없어도 세다. 아, 바로 그냥 카드 세트를 해버리는 우리 친구. 아이, 좋아요. 일단 드로우해. 신의 심판. 아, 이것 좀 일찍 나오지. 아깝다. 일단은 드라코백 장착해서 용사한테 장착해서 저 세트카드 한 장 좀 날릴게요. 저게 뭔진 모르겠지만. 오케이. 일단 되돌아, 되돌려 보냈고 공격으로 바꾸고. 오케이. 일단 배틀. 바로 그냥 그리폰 라이더로 공격. 몰려나? 아, 수견사구나. 어, 그 묘지로 가도 수견사 효과 못 써, 친구야. 아이, 좋아요.
일단 다 때려주고 하고 신의 심판 세트하고 턴 종료. 오케이. 이쪽에 용사가 좀 더 빨랐던 것 같군. 나가! 아시겠습니까, 님들? 이 메타, 용사 메타비트의 힘을? 아, 잠깐만. 내가 일단은 이러면 진짜 메타비트처럼 간다. 나, 넌 오늘부터 메타비트야. 이렇게 된 이상 메타비트로 간다. 좋아요. 설마 후환이겠어? 아, 농담하지 마. 아, 일단 디클레 디바이너 이거 많이 막히거든. 이거 측면까지 있어가지고. 아! 아, 제발 살려주세요. 이거 지명자, 지명자 써야 돼. 이거 써야 돼, 써야 돼. 아, 조, 다행이다 진짜. 지명자 있으니까 다행이지. 어, 다행이네. 좋아요. 무덤의 지명자 덕분에 살았다. 일단 파로 제외. 좋아요. 근데 이 문제가 뭐냐면 나도 소환 못해 이제. 어딜 감히 어리석은 매장을. 나만 마법 쓸 거야 이제부터. 알겠어? 좋아요. 넌 못 쓴다. 이거 용사 쓰려고 요즘 어리석은 매장 많이 쓰거든. 그 다음에 그냥 메타비트 해야 되겠는데 진짜? 뭐 방법이 없어. 일단 드로우. 아, 김, 김공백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케이, 일단 칠백 라이프 지불하고 그냥 이와토 소환. 일단 잠깐만, 뭐 있냐? 어영지사. 아니야, 어영지사 소환할 때가 아니야. 일단 배틀 때리고 또 때려. 좋아요. 근데 반응을 하네 체인이. 그냥 렉 걸린 건가? 한 다음에 이제 아무 효과 없는 이와토는 원래대로 다시 패로. 오케이, 돌 굴러가요. 저도 마법 못 쓰죠. 근데 내가 좀 더 유리한 것 같은데? 결계상 이거 함부로 못 치워 상대방. 아니, 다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이, 고마워요. 일단 드로우. 나도 근데 항아리 못 써. 패트랩? 이와토로 뚫으면 돼. 이와토가 해결해 그냥. 일단 배틀 때려. 디클레어러 하고 또 때려. 하고 turn end. 원래 유희왕 너무 진지하게 하면 좀 노잼이거든요? 오늘은 살짝 좀 안 진지한 날이야. 바로 그냥 패트랩 같은 건 이런 걸로 해결하면 그만이야. 또 세트. 야, 근데 나 열심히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 왜 라이프 포인트가 차이가 나죠? 님들 버그 걸린 것 같은데? 때려도 때려도 이거 내 이거 그 항아리에 물 샌 거 마냥 왜 자꾸 라이프 포인트가 새지? 일단 배틀. 오케이, 또 때려. 수비력이 높을 수 있으니까. 아, 또 디클레어러네. 하고 결계상 펀치. 좋아.
오케이. 아니, 세금이 너무 세잖아 이거. 야, 이제 내가 역전했는데 이거 라이프 포인트? 오케이. 또 칠백. 아, 이거 세트 카드가 뭔지 모르니까 불안하잖아. 아, 이번엔 결계상으로 때려볼게요. 이번엔? 이번엔 결계상으로 때릴게. 저 세트 카드. 일단 포영. 좋아. 에이, 설마 이번엔 그거겠어? 귀신같이 우라라 나오겠어? 아! 야, 근데 얜 이걸 왜 세 장이나 들고 있어? 디클레어, 그 버밀리온을? 아, 일단 좋습니다. 우라라 아니었어요. 아, 다행이다. 아, 배틀 투, 메인 투. 이거 뒤집어두고 turn end. 아, 이거 지명자도 그냥 세트할게요. 오케이. 나 지금 하리파이버 안 넣었어, 되게. 액대 그냥 항아리용으로 아무거나 넣었는데? 어영지사 한 장 빼고. 오케이. 이번엔 우라라 세트 하나? 설마? 아, 이겼다! plan B 메타비트 아시겠죠? plan B로도 이기는 방법이 있다. 꼭 용, 꼭 이게 꼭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